You could miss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효진입니다. 저는 지금 4박 5일로 마카오에서 호캉스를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조파파의 은퇴 기념, 저희 자퇴 기념, 이렇게 온 가족 전부 다 여행 온 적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 마카오에서 사용할 스킨 제품들 이렇게 쫙 들고 왔는데 요거를 한번 써보면서 오늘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지금 마카오 날씨는 엄청 습하지도 않고 엄청 건조하지도 않고 근데 살짝 건조함이 느껴지는 그런 날씨예요. 딱 맨투맨 하나만 입어도 될 정도의 날씨거든요. 지금 시기에 마카오 여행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렇게 샤워를 쫙 하고 왔고요. 오랜만에 검정 맨투맨, 그림자룩이 아닌 이렇게 좀 밝은 하얀색 맨투맨을 입어봤는데 조금 뭔가 새삼 이렇게 밝은 옷을 입으니까 좀 부끄럽네요. <laughs> 오늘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마스크팩을 사용해서 피부 진정과 보습을 쫙 쫀쫀하게 해줄게요. 시간 여유만 된다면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마스크팩으로 딱 피부 속을 쫀쫀하게 해주면 베이스 메이크업이 정말 정말 잘 먹거든요. 근데 이 바쁜 현대인의 삶, 언제 이렇게 뭐 출근하기 전에 학교 가기 전에 마스크팩 하면서 10분 15분 기다렸다가 베이스 메이크업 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시간 여유가 많은 특별한 날에 이렇게 마스크팩으로 스리슬쩍 피부에 보습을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마스크팩을 붙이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일단 먼저 시트팩을 저희 광활한 이 이마 위에 살짝 얹어놔요. 그리고 이렇게 시트팩 안에 가득가득 앰플이 담아져 있거든요. 엄청 실이 많아요. 이거를 그냥 버리면 아까우니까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한 톨도 남김없이 보세요. 이제 앰플 부자 영양 마스크팩입니다. 제가 사용해본 마스크팩 중에서 한 top 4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진짜 그 정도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이 마스크팩이 끈적임이 하나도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일단 이렇게 듬뿍듬뿍 발라주고 점점 내려옵니다. 이마에도 남은 거 딱 발라주고. 저는 보통 마스크팩 하면 끈적임 때문에 맨날 이렇게 바르고 나서 손을 씻는데 이거는 그냥 딱 좀 건조한 부분에 막 펴발라서 그냥 흡수시키니까 뽀송하게 딱 흡수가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 이 시트팩은 피부 굴곡에 따라서 빈틈없이 피부 한 땀 한 땀 이렇게 쫙 밀착돼서 피부 전체적으로 영양 보습 주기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마스크팩으로 피부 영양 보습을 쫙 해도 좋고 특히나 자기 전에 이렇게 쫙 해주면 푹 자고 나서 그 다음 일어나면 피부가 쫙 진정되면서 확실히 마스크팩 안 한 날이랑 다르긴 하더라고요. 자, 저는 이렇게 그냥 손에다가 남은 앰플을 흡수시켜줄게요. 진짜 끈적임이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신기해요. 자, 그러면 저는 한 10분, 15분 정도 붙여놓고 있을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마카오만 두 번째인데 제가 원래 좀 잘 질리는 성격이라서 항상 뭔가 새로운 걸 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뭐 여행도 그렇고 뭐 영화, 드라마 이런 것도 두 번 이상은 절대 못 보거든요. 여행도 그렇고 숙박시설도 그렇거든요. 그냥 갔던 데를 또 가는 것도 싫어하고 차라리 간 김에 새로운 거를 보는 게 낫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마카오는 두 번째입니다. 진짜. 작년에 갔던 루트 그대로 또 왔어요. 그 정도로 너무 만족을 한 호캉스였어가지고 제가 여행하면서 묵었던 호텔 중에서 굉장히 화려하고 스케일도 정말 좋고 그리고 저기 맞은편에 드림 오브 시티라고 또 워터쇼를 하거든요. 그것도 제 인생 공연이거든요. 그래서 마카오에 제 인생 호텔과 인생 공연 이렇게 두 가지가 같이 공존을 해서 또 왔습니다. 진짜. 저처럼 뭔가 스케일 엄청 크고 막 화려한 거 좋아하시면 마카오 여행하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나중에 또 만납시다. 여러분 또 만났네요. 잘 쉬다 오셨나요? 네, 저는 이렇게 시트팩을 쓱 빼볼게요. 그리고 여기 아직 시트팩에 살짝 앰플이 남아있잖아요. 그냥 버리면 아까우니까 혹시나 뭐 아직 바디로션 못 바르신 분들은 이렇게 또 싹 발라줍니다. 사실 저는 다른 시트팩은 끈적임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렇게 잘 안 해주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다시 이 시트팩으로 샤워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다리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다리도 이렇게. 약간 여러분들 머릿속에 약간 들려요. 그 소리가. 저 시트팩이 무슨 죄냐. 약간 요런 말소리가 지금 들려요. 네. 아주 잘 사용했고요. 남아있는 앰플을 또 흡수시켜줄게요. 특히나 이렇게 또 마스크팩을 했을 때는 에센스나 앰플들을 잘 흡수를 시켜줘야지 나중에 베이스 딱 얹었을 때 아주 쫀쫀하게 메이크업이 되거든요. 그리고 혹시 우리 지성, 수부지, 지복합성 구독자님들 중에서 아, 효진님 저는 마스크팩을 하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 오히려 들뜨는 느낌이 더 강해서 전 메이크업 전에는 마스크 시트팩을 못하겠어요. 저는 왜 그럴까요? 하시는 분들은 저와 비슷한 피부 특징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스킨케어를 조금만 too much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뭐 쿠션이나 파데 얹으면 들뜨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자, 이 방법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에센스나 뭐 토너 아무거나 들고 오세요. 화장솜을 슬쩍 꺼내서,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패드 아무거나 들고 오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호텔에 있는 이거 솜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에센스를 좀 묻혀서, 평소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잘 들뜨는 부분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코 옆과 입 주변 그리고 눈 밑에 항상 너무 잘 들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만 닦아내줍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베이스가 잘 들뜨시는 분들은 스킨케어가 피부에 흡수가 다 안 되고 맴돌아서 베이스 메이크업이 잘 안 먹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뭐 지성분들이나 수부지, 지복합성분들은 마스크팩만 해도 충분히 피부 속에 뭐 수분 보습이 될 수도 있겠지만 겨울이나 아주 건조한 날씨에는 조금 더 가볍게 스킨케어 단계를 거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 저는 계속 이마가 뒤집어 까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빨리 머리를 좀 말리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요번에는 마카오 올 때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만 스킨케어를 들고 왔거든요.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 에센스, 그리고 CELIMAX 노니 에너지 앰플, 크림은 디올 캡처 유스 에이지 어드밴스드 크림 이렇게 들고 왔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립밤을 들고 왔어요. 요거 SKINFOOD 아보카도 앤 올리브 립밤. 저 이제 이거 정착하려고요. 뭐 아리따움 립 마스크를 제가 열심히 사용했긴 했는데 그거는 아주 끈적임이 너무 심해가지고 자기 전에 밖에 제가 못 발랐잖아요. 근데 진짜 이거 아보카도 립밤 있잖아요. 입술을 진짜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보습력도 진짜 좋고, 무엇보다도 제가 입술 각질 부자거든요. 진짜 아무리 뭘 발라도 각질이 없어지지 않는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여러분. 네, 이거 진짜 온 세상 사람들한테 널리 널리 퍼뜨려 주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앰플을 발라줄 건데요. 요즘 보니까 노니 앰플 안 쓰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정말 세상 핫하던데 저도 빠지면 좀 섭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노니님과 함께 스킨케어를 해볼게요. 하도 많은 사람들이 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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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길래 대체 노니가 뭔지 저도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검색하자마자 딱 나온 키워드가 뭐냐면 신이 내려준 선물, 뭐 기적의 열매, 뭐 어마무시한 키워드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미난 기사를 봤는데 우리 박진영님, JYP님께서 무려 20년 동안 건강관리를 노니와 함께 했다고 하더라고요. 노니 가루, 뭐 노니 열매, 뭐 다양하게 노니를 활용해가지고 건강관리를 하시고 계셨더라고요. 그 정도로 정말 핫한 노니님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요즘 손이 많이 가는 앰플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썼어요. 보이시죠? 특히나 무엇보다도 이 마스크팩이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예. 건성분들은 이 앰플을 아주 넉넉하게 아주 듬뿍듬뿍 바르셔도 상관없겠지만 우리 수부지, 지성, 뭐 지복합성 분들은 아시죠? too much하게 하면 난리 난다. 앰플 같은 경우는 적당량보다는 조금 살짝 부족한 느낌으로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이렇게 살짝 눈물 두 방울만 살짝 떨어뜨려 줄게요. 한 요 정도만. 제가 또 예전처럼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 피부가 진짜 히알루론산이랑 정말 잘 맞거든요. 뭔가 히알루론산이 듬뿍 들어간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면 내 거네 하는 느낌이 가득가득 드는데 이게 어쩐지 이 노니 앰플이 또 히알루론산이 아주 가득가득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그 어마무시한 그 키워드 있잖아요. 신이 내려준 선물, 뭐 기적의 열매, 뭐 이런 키워드를 가진 노니가 이 노니 앰플에 거의 뭐 72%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앰플은 보습력도 괜찮고 무엇보다도 흡수력이 좋아서 속당김 없이 촉촉하면서도 쫀쫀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앰플을 계속 사용해봤는데 피부광이 정말 예쁘게 나는 앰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 자연광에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조명 앞에서 보여주면 피부광이 정말 예쁘게 나더라고요. 자, 그리고 나서 크림으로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오늘은 마스크팩으로 아주 피부 속을 수분 보습을 짱짱하게 해놨기 때문에 딱 요 정도만 하고 바로 메이크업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그전에는 제가 아주 화려하게 색조가 뿜뿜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했다면 오늘은 아주 내추럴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아주 간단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여기 지금 이빨이 3개 뽑았다고 했잖아요. 오늘도 발음이 정말 줄줄 새네요. 요번 여행에는 더 페이스샵 파운데이션을 들고 왔어요. 제가 사용해본 로드샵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더 페이스샵 잉크래스팅을 원탑으로 주고 싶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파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냥 백화점 브랜드랑 비교해봐도 손색 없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거든요.
일단은 손가락으로 아주 살짝만. 요거는 너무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이게 양 조절을 잘못하면 오히려 들뜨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페 잉크 래스팅을 사용해줄 때는 정말 얇게 얇게 펴발라줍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요 입생로랑 퍼프에 빠져가지고 예전에는 아르마니 퍼프에 빠졌다면 요즘은 이 입생로랑 퍼프를 미친 듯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잉크 래스팅 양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조금 양을 많이 해서 펴발랐었는데 그대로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약간 적당량보다는 적게 해가지고 이렇게 얇게 얇게 소량으로 발랐더니 그 조금만 발라도 커버가 쫙 되고, 무엇보다도 저는 지속력을 1순위로 보는 사람으로서 어제 9시에 발라가지고 마카오 비행기도 타고 마카오에 도착해서 밤까지 있었는데 딱 거울을 보니까 그대로 들뜨지도 않고 피부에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로드샵 파데는 저는 일단은 지속력이랑 피부 표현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 더페이스샵 잉크 래스팅 말고 다른 파데는 이제 마몽드 글로우 파데랑 메이블린 핏미 글로우 파데, 이 두 개가 저는 저랑 제일 잘 맞더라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로라메르시에 파우더로 간단히 얼굴 전체적으로 살짝 뽀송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색조가 올라갈 부분에는 조금 더 코팅된 느낌으로 뽀송하게, 귀기름이 잘 올라오는 부분. 자, 그리고 오늘 눈썹은 베네피트 구프프루프 브로우 펜슬 이걸 들고 왔어요. 3호입니다. 내추럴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눈썹도 막 나 눈썹 그렸다 막 이렇게 막 너무나도 깔끔하고 멋스러운 모양의 눈썹보다는 약간 뭔가 듬성듬성한 진짜 내 눈썹인 듯 살짝 거친 그런 느낌 아시죠? 아시죠? 그런 느낌의 눈썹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그냥 원래 제 눈썹에 속만 채우는 느낌으로. 자, 오늘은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그리고 쉐딩 섀도우를 사용해서 너무 딥하지 않게 은은하게만 줄게요. 이게 쉐딩도 너무 깊게 들어오면 피부톤이 확 어두워지거든요. 그래서 좀 가볍게만 겉에만 살짝살짝 되는 느낌. 저는 이렇게 턱선 살려주는 걸 좋아합니다. 워낙 이렇게 턱살이 많아가지고.
자, 그리고 나서 어두운 컬러 애교살에 음영을 줍니다. 눈 반쯤 감아서 살이 차오르는 부분에 이렇게 음영감을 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자, 그리고 붉은기가 쫙 빠진 쉐딩 섀도우로 코에 음영을 줘볼게요. 일단은 눈썹 아래 움푹 들어간 부분에 음영을 주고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콧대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콧볼도 감싸주고, 그리고 이렇게 V자로 콧망울을 쓰다듬어주면서 콧망울도 오똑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색조가 조금 은은하고 연할 것 같아서 이렇게 눈썹이나 코 쪽에는 조금 또렷하게 만들어줬어요. 자, 오늘 눈화장은 에뛰드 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베이크 하우스 요거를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먼저 무펄 섀도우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줄게요. 여러분들은 무슨 병을 가지고 있나요? 저는 딱 두 가지 병이 있어요. 섞어 쓰는 병과 두 번 이상 못하는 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떤 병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뭔가 섞어서 안 쓰면 찝찝해요. <laughs> 그리고 뭔가 오묘한 느낌이 안 나서 마음에 안 들어. 만족감을 불러일으킬 수가 없답니다. 붉은기가 없는 이 섀도우를 한 번 더 눈두덩이에 펴발라줄게요. 이 팔레트는 아무리 진하게 발라도 눈화장이 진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눈화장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팔레트예요. 막 발라도 딱 완성된 걸 보면 항상 연하더라고요, 눈화장이. 이 두 개를 섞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쌍꺼풀 라인까지 펴발라줍니다. 이렇게 딱 바를 때는 어머 딥하다, 너무 진한 거 아닌가 싶어서 걱정하면 완성샷을 보면 그렇게 진하지 않더라고요. 신기한 팔레트예요. 어떻게 발라도 데일리 데일리 하게 되는. 그리고 나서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요. 눈 중앙 위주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아주 색조합들이 엄청 분위기가 있는 색조합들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요. 삼각존에 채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눈 밑을 제외한 삼각존에만 깔끔하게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뒤쪽에만 깔끔하게. 오늘은 좀 뭔가 눈이 살짝 아래로 내려간 느낌을 주고 싶어서 삼각존을 조금 꼼꼼하게 채워볼게요.
그리고 좀 넓게 넓게, 평소보다 좀 넓게 넓게 펴발라줄게요. 저는 또 눈꼬리가 촥 올라가 있어가지고 삼각존을 잘 채워줘야 합니다. 자, 오늘은 삼각존을 이렇게 넓게 펴발라 봤는데요. 약간 눈매가 살짝 내려간 느낌이 들죠? 그리고 나서 아이라인 하기 전에 속눈썹 컬링을 해줄게요. 오늘은 또 속눈썹을 안 붙일 거기 때문에 컬링을 조금 꼼꼼히 해줄게요. 여기 눈화장 색조가 화려하지 않고 아주 데일리 데일리 할 때는 이 속눈썹으로 포인트를 주면 눈이 엄청 엄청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속눈썹에 포인트를 잘 살려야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눈화장은 너무 또렷하지 않게 아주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너무 딥하지 않은 은은한 컬러의 브라운 펜슬 라이너를 들고 왔어요. 요거는 삐아 라스트 워터 젤 아이라이너 슬림 재즈 S 컬러입니다. 오늘은 점막을 다 채우지 않고 속눈썹 사이사이 아주 듬성듬성 살짝만 메꿔줄게요. 아이라인을 너무 두껍게 그리고 너무 꼼꼼히 채워버리면 눈매가 또 확 또렷해지니까 자연스러운 느낌보다는 너무 또렷한 느낌이 강해지거든요. 딱 요 정도만 채워줄게요. 이렇게 아주 딥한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눈꼬리를 빼줄게요. 이렇게 붓펜 라이너나 펜슬 라이너로 이렇게 또렷하게 빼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빼주면 훨씬 더 내추럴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눈매 자체도 순해 보이고, 하지만 지속력이 너무 안 좋다. 나 같은 기름 부자들은 금방 번질 수도 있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오늘은 눈꼬리를 살짝 아래로 내리면서 빼볼게요. 라인을 빼줬고요. 그리고 오늘은 마스카라 더 페이스샵 메가 프루프 마스카라 들고 왔어요. 이 마스카라도 컬이 되게 예쁘게 또 풍성하게 돼서 잘 쓰는 마스카라 중에 하나입니다. 속눈썹 뿌리에 한 땀 한 땀 컬링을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속눈썹 끝에도 이렇게 컬링을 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페리페라 마스카라보다는 이 메가프루프 마스카라가 훨씬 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 마스카라만 주구장창 쓰고 있습니다. 이 마스카라도 잘못 바르면 떡이 지더라고요. 그래서 떡 안 지도록 <laughs> 잘 발라줘야 합니다. 이렇게 딱 속눈썹을 쫙 올려놨고요. 자, 그리고 눈 아래에는 항상 요 에뛰드 하우스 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줍니다. 눈 아래는 무조건 저는 브라운을 사용해주지요. 이 블랙을 사용해버리면 눈매가 너무 막 싸나워지고 부리부리해져서 눈 아래쪽에는 무조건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줍니다. 눈 아래 마스카라는 에뛰드 마스카라로 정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좀 삼각존 위주로 제가 컬링을 해줄게요.
눈이 더 튀어 보이고 딱 눈을 보시면 눈꼬리가 좀 동글동글하면서 눈이 쫙 내려가 있죠. 정말 눈꼬리가 올라간 저로서는 정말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이것도 저의 최애 블러셔 투쿨포스쿨 글램락 러스터 선셋 치크 요거로 사용해줄게요. 얼굴 중심 위주로 발라줍니다. 오늘은 데일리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블러셔도 너무 과하지 않게 은은하게 해줄게요. 딱 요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립스틱 발라주기 전에 아까 발라놓은 립밤을 쓱쓱 닦아줄게요. 입술색도 살짝 죽여주고 오늘 립은 메이블린 슈퍼스테이 립 크레용 20 인조이 더 뷰를 들고 왔어요. 말린 장미 컬러 같으면서도 오렌지 브라운 느낌이 나는 아주 오묘한 느낌의 MLBB 컬러예요. 저는 대체적으로 톤 다운된 립 컬러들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바르는 순간 쫙 밀착이 되기 때문에 한번 바를 때 빨리빨리 이렇게 펴발라주는 게 좋아요. 아주 입술에 촥 달라붙는 립이거든요. 제가 또 아래 입술보다 윗입술이 너무 얇아가지고 좀 열심히 위에 입술을 움빠움빠 하면서 키워나갈게요. 약간 보니까 핑크 톤이 많이 드는 컬러네요. 그리고 입술 중앙 쪽에만 이거 투쿨포스쿨 허쉬 브라운 4호. 저는 허쉬 브라운 라인을 정말 좋아합니다. 약간 조금 더 오렌지 레드한 느낌의 립을 입술 중간 쪽에 포인트를 줄게요. 아시죠? 저는 섞어 쓰는 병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립 컬러가 됐어요. 이 두 개 조합을 정말 좋아한답니다. 저 여러분, 제가 렌즈를 낄까 말까 정말 고민하다가 말 그대로 데일리 메이크업이잖아요. 저도 최근 들어서 노렌즈 메이크업을 많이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컬러 렌즈나 렌즈를 또 안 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끼지 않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좀 옷이랑 머리를 좀 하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머리에 웨이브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또 빈티지 요런 패턴의 빈티지한 니트에 빠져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또 입어봤고요. 오늘 전체적인 메이크업 색조랑 뭔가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냉큼 입어봤어요. 자, 그럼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노렌즈 데일리 메이크업 끝났고요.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You could miss it.